2023년 5월 15일 다니엘 기도입니다. 오늘 묵상은 창세기 46장과 47장 말씀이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에게 이 진리의 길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방언 클리닉을 통해서 훈련받게 해주시고 여호와 이레처럼 저에게 준비하신 모든 것들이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루를 편안히 맞이하고 쉴 수 있는 또 시간을 허락해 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루하루가 주님께 늘 너무 감사함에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오늘 말씀에서 요셉이 드디어 형들에게 자신이 당신들이 애굽에 판 그 동생이라는 걸 밝히는 구절이 있는 그 장면이 있는 묵상 부분이었습니다. 주님. 그 묵상을 하면서 아침 묵상에 인도하시는 다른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얼마나 요셉이 증오와 그 감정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겠냐고, 형제에 대한 마음과 결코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마음, 그 부분이 저도 얼마나 증오하고 힘들었던 사람 왜 없습니까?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제가 마음속으로 죽이고 정죄하고 판단하고. 어제는 어버이 주일이었습니다. 제가 저의 동역자이자 친구인 절대순종님이 다니는 교회에 설교 말씀을 듣고 또 거기에 셀 모임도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주님, 거기서 제가 목사님께서 주신 질문의 여러 가지 중 하나, 나는 부모에게 어떤 자녀였나에 대한 설명을 하는 부분에 제가 아버지를 그렇게 싫어했고 아버지의 원망과 증오로 평생을 보낼 뻔했는데 제가 주님을 만나면서 그분을 하나의 인생과 한 남자의 제 삶의 인물로 떨어져서 보니 참 불쌍하고 안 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주님께 기도했던 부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저도 그렇게 기도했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제가 요셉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? 저희 아버지는 그런 분은 아니셨거든요. 딸을 팔진 않으셨으니.
용서도 아버지께서 마음을 주셔야지 된다는 것을 알았기에 제가 많이 내려놓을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. 아버지께 제가 드렸던, 저는 어떤 자녀였나, 저는 불효녀고 좋은 딸은 못 됐으나 아버지께 마지막으로 영적 기도를 했고 그걸 드렸던 아버지의 가장 좋은 선물을 드렸던 딸이라고 생각합니다. 주님이 계셨기에 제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얼마나 죄책감으로 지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주님이 계셨기에 그 죄책감은 하나도 없고 정말 아버지께 좋은 선물을 드리고 마지막에 아버지를 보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, 주님. 그때는 그 영적 기도가 그렇게 와닿지 않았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보니 제가 정말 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남아계신 살아있는 친정엄마하고의 사이도 많이 회복되어서 너무 감사드리며 이렇게 저에게 편안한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신 주님, 또한 더 큰 선물을 저에게 준비하셨는데 이것이 확정되면 제가 이게 너무 좋은 일이기에 이루 말할 수 없어서 이것이 모든 것이 확정되면 다시 기도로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주님 사랑하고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.